아버지, 정말 이러실 겁니까? 서재 문을 박차고 들어온 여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책상 앞 휠체어에 앉은 노인은 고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펜을 든 손만 천천히 움직였죠. 지훈이한테 전부 주시겠다고요? 30년을 당신 딸로 산 저한테는요? 노인의 손이 멈췄습니다. 민서야, 넌 내 딸이 아니었던 적이 한 번도 없다. 그 말과 함께 노인이 서류를 덮었습니다. 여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그 순간 복도에서 또 다른 여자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언니, 또 아버지 괴롭히는 거예요? 30년 동안 한 지붕 아래 살아온 두 딸. 그런데 3일 뒤 재벌 회장 한정우는 숨을 거뒀고 변호사가 공개한 유언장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정우 회장의 장례식장은 조문객들로 가득했습니다. 영정사진 속 노인은 온화하게 웃고 있었지만 그 아래 서 있는 두 딸의 표정은 사뭇 달랐죠. 상복을 입은 한민서는 눈가가 붉게 부어 있었습니다. 조문객들이 올 때마다 깊게 고개를 숙였고 악수를 청하는 손을 두 손으로 꼭 잡으며 감사 인사를 건넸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린 걸 그랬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반면 박지훈은 영정 옆 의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간간이 눈물을 닦았지만 조문객들과는 거의 대화하지 않았죠. 민서가 응대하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볼 뿐이었어요. 지훈 씨, 괜찮으세요? 한 조문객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네, 괜찮아요. 회장님이 얼마나 아끼셨는데 많이 슬프시겠어요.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몇몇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민서 씨는 저렇게 애쓰는데 양딸은 좀 무덤덤하네. 그래도 회장님이 얼마나 예뻐하셨는데 좀 더 표현을 하지. 민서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여전히 조문객들에게 정성껏 인사했습니다. 하지만 지훈을 힐끗 볼 때마다 그녀의 입꼬리가 미세하게 올라갔다가 사라졌죠. 장례식이 끝나고 3일째 되는 날, 한정우 그룹 본사 회의실에 유족들과 임원진이 모였습니다.
변호사가 서류 가방을 열며 자리에 앉았고 민서와 지훈은 긴 테이블 양쪽 끝에 자리했어요. 그럼 고인의 유언장을 공개하겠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민서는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정면을 응시했어요. 반면 지훈은 창밖을 보고 있었죠. 유언 작성일은 사망 3일 전입니다. 그 말에 회의실에 앉은 사람들이 술렁였습니다. 3일 전이요? 그때 회장님 의식이 있으셨나요? 한 임원이 물었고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담당 의사와 공증인이 모두 입회했습니다. 정신은 온전하셨고 자필 서명도 명확합니다. 민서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펼쳤습니다. 고인 한정우는 본인의 전 재산을 다음과 같이 분배한다. 한정우 그룹 지분 60%, 부동산 자산 전체, 그리고 개인 금융자산 500억을 박지훈에게 상속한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민서의 얼굴에서 혈기가 사라졌어요. 입술이 파르르 떨렸죠. 그리고 한민서에게는 현금 50억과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상속한다. 단, 이는 최소 법정 상속분을 고려한 것이며 그 이상의 요구는 불가하다. 변호사가 말을 멈추고 민서를 바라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민서의 목소리가 떨리며 터져나왔어요. 50억이요? 아버지 재산이 얼마인데 고작 50억을요? 유언장에는 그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저는 30년을 아버지 딸로 살았어요. 회사 일도 도왔고 아버지가 아프실 때 간호도 제가 했다고요. 민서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반면 지훈은 여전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지훈 씨, 당신 뭐라고 좀 해봐요. 이게 맞는 거예요? 지훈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유언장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유언장대로요? 당신은 양딸이잖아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라고요. 그 순간 회의실 분위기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한 임원이 기침을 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민서 이사님, 진정하시죠. 고인의 뜻이니. 고인의 뜻이요? 이게 정상적인 판단으로 보여요? 민서가 변호사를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 한 달 동안 의식이 오락가락하셨어요. 누가 옆에서 뭐라고 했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녀의 시선이 지훈에게 꽂혔습니다. 당신이 뭐라고 했어요? 아버지한테 뭐라고 속삭인 거예요? 지훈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민서를 조용히 바라볼 뿐이었죠. 대답 좀 해봐요. 언니. 지훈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버지가 원하신 거예요. 원하셨다고요? 30년을 키운 딸한테 50억 주는 게 정상이에요? 지훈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건 아버지만 아실 거예요. 그녀가 회의실 문을 향해 걸어갔고 민서는 주먹을 쥔 채 그 뒷모습을 노려봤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어 희게 질렸어요. 유언장 공개 이후 일주일, 민서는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고급스러운 사무실 안 변호사는 서류를 넘기며 고개를 저었어요. 유류분 반환 청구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승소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왜요? 저는 친딸이에요. 법정 상속분이 있잖아요. 이미 50억을 받으셨습니다. 이는 법정 최소 상속분을 넘는 금액이에요. 민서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회장님 재산이 2조가 넘는데 50억이 최소 상속분이라고요? 법은 그렇게 해석됩니다. 게다가 변호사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유언장 작성 당시 회장님은 온전한 정신 상태였고 공증까지 마쳤습니다. 번복하기는 어렵습니다. 민서는 가방을 움켜쥐었습니다. 손에 힘이 들어가 가죽이 구겨졌죠. 그럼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변호사가 목소리를 낮췄어요. 박지훈 씨와 합의하는 겁니다. 그쪽에서 자발적으로 일부를 포기한다면. 지훈이가요? 민서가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절대 안 할 거예요. 저 여자 눈빛 봤어요? 처음부터 노린 거예요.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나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민서는 주먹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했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봤죠. 없는 창백한 얼굴, 떨리는 입술. 30년이었어. 30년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1층 로비로 나왔을 때 민서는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지훈이었어요. 그녀는 누군가와 통화 중이었습니다. 민서는 기둥 뒤로 몸을 숨기고 귀를 기울였어요. 네, 알겠습니다. 서류는 제가 직접 가져갈게요. 지훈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회사 지분 이전 절차요? 최대한 빨리 진행하고 싶어요. 이사회에서 문제 제기하기 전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민서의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지훈이 통화를 끊고 걸어갔고 민서는 그 자리에 서서 주먹을 꽉 쥐었어요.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어 따끔했지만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정말 이러시려고 절 30년이나 키우신 거예요? 민서는 천천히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전화번호부를 넘기다가 한 이름 앞에서 멈췄죠. 사립탐정 김동혁. 그녀의 손가락이 통화 버튼 위에서 멈칫했다가 결국 화면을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김동혁 탐정님이시죠? 저 한민서라고 합니다. 의뢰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 2주 뒤 민서는 탐정 사무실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낡은 건물 3층, 좁은 사무실 안에서 김동혁 탐정이 서류 뭉치를 내밀었어요. 찾으셨습니다. 뭐요? 박지훈 씨 과거요. 민서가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죠. 첫 장을 넘기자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어요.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지훈이 허름한 원룸 앞에 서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박지훈 씨는 원래 이름이 박미선이었습니다. 뭐라고요? 고아원 출신이고요. 20살 때 한정우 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때는 회장님 회사 청소 용역 직원이었어요. 민서의 눈이 커졌습니다. 청소 용역이요? 네, 그런데 6개월 뒤 갑자기 양딸로 입적됐습니다. 이름도 박지훈으로 바꾸고요. 탐정이 다음 장을 넘겼어요. 더 이상한 건 이겁니다.
양딸 입적 한 달 전 회장님이 개인적으로 DNA 검사를 의뢰한 기록이 있어요. DNA 검사요? 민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왜 양딸로 들릴 사람한테 DNA 검사를 해요? 그게 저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보통은 필요 없는 절차거든요. 탐정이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건 회장님이 30년 전에 사귀던 여자 사진입니다. 민서가 사진을 받아들었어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사진 속 여자는 젊은 시절의 한정우 회장 옆에 서 있었는데 그 얼굴이 지훈과 묘하게 닮아 있었어요. 눈매, 코, 입 모양까지. 이 여자 이름이 뭐예요? 최은영. 회장님과 2년 정도 만났다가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탐정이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최은영은 30년 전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사고 당시 임신 4개월이었고요. 민서의 손에서 사진이 떨어졌습니다. 설마. 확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박지훈 씨 나이가 정확히 29살이에요. 그리고 고아원 기록을 보면 생후 6개월에 버려진 아이였습니다. 민서는 바닥에 떨어진 사진을 내려다봤어요. 사진 속 최은영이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이 지훈의 웃음과 겹쳐 보였죠. 그럼 지훈이가 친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말과 함께 민서의 세계가 무너졌습니다. 30년 동안 자신이 진짜 딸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흔들렸어요. 사무실을 나와 거리를 걷는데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길가 벤치에 주저앉아 고개를 묻었죠. 아버지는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걸까? 민서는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 서재로 향했습니다. 장례 이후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던 공간이었어요. 문을 열자 책 냄새와 함께 아버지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 만년필, 읽다 만 책, 그리고 액자 속 사진들. 민서는 천천히 책상 앞에 앉았어요. 서랍을 하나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서랍엔 회사 서류들, 두 번째 서랍엔 오래된 수첩들, 그리고 세 번째 서랍 맨 밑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죠. 봉투를 열자 편지 한 장과 사진 몇 장이 나왔습니다.
편지는 아버지의 필체였어요. 민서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아마 모든 것을 알게 됐을 것이다. 미안하다. 너는 내 딸이 맞다. 하지만 지훈이도 내 딸이다. 30년 전 나는 은영을 사랑했다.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고 그녀는 내 아이를 임신한 채 떠났다. 사고 소식을 들었을 때 이미 늦었다. 아이는 살았지만 행방을 찾을 수 없었다. 28년을 찾아 헤맸다. 그리고 1년 전 회사 청소부로 일하던 지훈을 봤을 때 알았다. 은영의 눈빛이었다. DNA 검사 결과를 받았을 때 울었다. 내 딸이 30년 동안 혼자 살아왔다는 게 너무 미안했다. 민서야, 너를 덜 사랑한 적은 없다. 하지만 지훈에게 빚진 시간이 너무 많다. 이해해다오. 편지를 읽는 민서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종이 위로 물방울이 번졌죠. 아버지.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서는 편지를 꽉 쥐었다가 천천히 펼쳤어요. 편지 뒤편에 작은 글씨가 더 있었습니다. P. S. 지훈은 아무것도 모른다. 내가 죽기 전까지 말하지 못했다. 내가 먼저 알려줬으면 한다. 민서는 편지를 내려놓고 사진들을 집어들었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과 아버지가 함께 찍은 사진, 생일 케이크 앞에서 웃는 사진, 대학 졸업식 사진, 그리고 마지막 한 장. 최은영이 갓난아기를 안고 있는 흑백 사진이었어요. 사진 뒷면에는 작은 글씨로 은영과 우리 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민서는 그 사진을 한참 들여다봤어요. 아기의 얼굴은 흐릿했지만 최은영의 미소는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소가 지훈의 미소와 똑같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민서는 사진을 다시 봉투에 넣고 서랍을 닫았습니다. 서재를 나와 거실로 걸어갔어요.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지훈의 번호를 찾았지만 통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어요. 화면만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서는 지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만나자. 아버지 서재에서. 1시간 뒤 지훈이 집에 도착했어요. 오랜만에 찾은 집이었습니다. 장례식 이후 처음이었죠. 지훈은 복도를 걸어 서재 문 앞에 섰습니다. 노크를 하자 안에서 민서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들어와. 문을 열고 들어가자 민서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낡은 봉투가 들려 있었죠. 앉아. 지훈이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어요. 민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편지를 남기셨어. 편지요? 너한테 줄 거였는데 나보고 대신 전하래. 민서가 봉투를 밀어 넘겼습니다. 지훈은 봉투를 받아들었지만 열지 않았어요. 뭐라고 쓰여 있는데요? 직접 읽어봐. 지훈이 천천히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를 꺼내 읽기 시작했고 한 줄 한 줄 읽을 때마다 그녀의 손이 떨렸어요. 지훈에게 미안하다. 너를 30년 동안 찾지 못해서, 찾고도 제대로 사과하지 못해서. 너는 내 딸이다. 최은영과 내 딸. 내가 태어났을 때 내가 곁에 없었던 것이 평생의 후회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내 곁에 있고 싶었다. 하지만 시간이 없었다. 재산을 내게 물려주는 건 보상이 아니다. 내가 받아야 할 몫이다. 민서를 미워하지 마라. 그 아이도 피해자다. 사랑한다, 내 딸. 편지를 다 읽은 지훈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종이 위로 물방울이 번졌고 글씨가 흐려졌어요. 아버지. 처음으로 그 단어를 입 밖으로 내뱉었습니다. 민서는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봤어요. 지훈아. 네. 너 알고 있었어? 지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몰랐어요. 아버지가, 회장님이 그냥 저를 도와주시는 줄만 알았어요. 정말? 정말이에요. 지훈이 눈물을 닦으며 민서를 봤습니다. 언니, 저는 언니를 밀어내려던 게 아니에요. 진짜 몰랐어요. 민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나가줄래?
혼자 있고 싶어. 언니, 제발. 지훈은 편지를 가슴에 안고 서재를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고 민서는 다시 책상 앞에 앉았어요. 아버지가 앉았던 그 자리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30년 동안 믿었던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일주일 뒤 한정우 그룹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회의실에는 임원진과 주요 주주들이 모여 있었고 지훈이 처음으로 이사회에 참석했어요. 그녀는 테이블 끝자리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이사회 의장이 회의를 시작했죠. 오늘은 고인의 유언에 따라 지분 이전건을 논의하겠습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민서가 들어왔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어요. 민서 이사님, 오늘 회의는 알아요. 그래서 왔어요. 민서가 지훈 맞은편 자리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죠. 발언권을 주시죠. 의장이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서가 서류 뭉치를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어요. 저는 유류분 반환 청구를 철회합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대신 한 가지 제안이 있어요. 민서가 지훈을 똑바로 봤습니다. 박지훈 씨, 당신이 회사 경영을 맡는 게 맞아요. 아버지가 그걸 원하셨으니까. 지훈의 눈이 커졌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요? 저를 부사장으로 임명해 주세요. 그리고 함께 회사를 키워요. 민서의 목소리는 떨림 없이 차분했습니다. 30년 동안 저는 이 회사에서 일했어요. 아버지를 도왔고 회사를 사랑했어요. 그게 제 인생이었어요. 그녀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당신이 아버지 딸인 건 이제 인정해요. 하지만 저도 아버지 딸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는 제 삶이기도 해요. 지훈은 민서를 바라봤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입을 열었어요. 알겠어요. 정말? 네. 언니 없이는 못해요. 저는 회사 경영을 배운 적도 없고 아버지가 어떻게 일하셨는지도 몰라요. 지훈이 자리에서 일어나 민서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도와주세요, 언니. 그 모습을 본 임원들이 박수를 쳤어요. 회의실 안이 따뜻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민서는 지훈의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같이 잘해보자. 네. 두 사람이 악수를 나눴고 그 순간 회의실 문이 열리며 비서 한 명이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회장님 개인 금고에서 추가 유언장이 발견됐습니다. 모두가 얼어붙었어요. 추가 유언장이요? 비서가 봉인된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방금 연락이 왔습니다. 회장님이 사망 하루 전에 작성하신 거라고. 민서와 지훈이 동시에 봉투를 바라봤습니다. 봉투가 개봉됐습니다. 변호사가 새로운 유언장을 펼쳤어요. 고인 한정우는 최종 유언을 다음과 같이 남긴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한정우 그룹 지분 60%는 박지훈과 한민서가 공동으로 상속한다. 각각 30%씩. 민서와 지훈이 동시에 숨을 들이켰어요. 부동산 자산은 두 딸이 협의하여 분배하고 개인 금융자산 500억은 사회복지재단 설립 기금으로 사용한다. 변호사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당부. 두 딸에게. 민서야, 지훈아. 너희 둘 다 내 딸이다. 한 명이 다른 한 명보다 소중한 적은 없었다. 민서는 30년을 내 곁에서 함께했고 지훈은 30년을 혼자 견뎌냈다. 두 사람 모두에게 빚진 아버지다. 부디 서로를 미워하지 말고 함께 살아가길. 그것이 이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다. 유언장을 다 읽은 뒤 회의실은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민서가 먼저 눈물을 닦았어요. 지훈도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떨었습니다. 의장이 조용히 회의 종료를 선언했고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떴어요. 회의실에는 민서와 지훈 둘만 남았습니다. 한참 뒤 민서가 입을 열었어요. 아버지 정말 끝까지 우릴 생각하셨네. 네. 미안해, 지훈아. 처음에 너무 심하게 굴었어. 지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언니 입장에선 당연한 거였어요. 그래도 민서가 지훈의 손을 잡았어요. 이제 진짜 자매로 지내자. 아버지가 원하신 것처럼. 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회의실을 나와 복도를 걸었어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고 먼지가 빗속에서 춤췄습니다. 언니, 회사 일 가르쳐 주세요. 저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 천천히 배우면 돼. 감사해요. 우리 자매인데 뭘. 두 사람이 엘리베이터에 올랐어요. 문이 닫히기 직전 민서가 지훈을 봤습니다. 있잖아. 네. 아버지가 두 딸 다 사랑했다는 거. 이제 믿어. 지훈이 웃었어요. 민서도 따라 웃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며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작게 울렸어요. 한정우 회장의 영정 사진이 걸린 추모관. 사진 속 노인은 여전히 온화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이제 두 딸에게로 이어졌어요. 30년의 시간, 두 개의 삶, 한 명의 아버지. 그리고 이제 시작되는 두 자매의 이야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